이번 정류소는 압구정 파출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자, 오늘은 샤넬 가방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샤넬 안에를 보여주세요. 제가 한번 이거 빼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언니가 예쁘게 묶어주셨지만 쭈구리가 된 리본과 함께 가방을, 어이! 꽃이 떨어졌어. 이게 생명인데. 자, 이렇게 있었다고 치고 처음에는 인보이스랑 구매 영수증이 들어가 있어요. 어디서 샀는지. 이 제품은 서울 플래그십 샤넬 거기서 샀고요. 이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들어있고, 자, 거두절미하고 풀어보겠습니다. 이거 푸는 맛에 샤넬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오라버니?
네, 맞습니다.
왜 아무 말도 안 하시죠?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역시 바로 없고.
<laughs> 쪼는 맛이 있네요.
근데 전 쪼는 거 별로 싫어해요. 그냥 딱, 어우, 예쁘게 뜯고 싶은데 찢어지네. 다 찢어져. 자, 엄청 꼼꼼하게 포장을 해주셨어요. 처음에 같이 더스트백 같이 있고요. 하나, 둘, 셋, 슈!
호호.
이것은 신상 시즌백으로 이름이 코코레이디입니다. 코코레이디. 저는 스몰을 샀고요. 괜찮으신가요?
이쁘네요.
예뻐요?
네.
아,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우선 겉면 보여드리자면 우선 얘는 샴페인 골드로 되어 있고 얘는 calfskin이에요. Calfskin. 예쁘죠?
샴페인 골드예요, 이게?
샴페인 골드색.
네.
체인도 샴페인 골드고 뒷주머니에 이렇게 뒷주머니 있고 뒤에도
<laughs>
그다음에 체인을 풀기 전에 속 안도 이제 이거 감싸져 있고요. 안에 구겨지지 말라고 이것도 넣어주셨어요. 가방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쵸?
오, 좀 넓네요.
되게 넓어요, 확실히. 핸드폰, 아이폰 기준으로 아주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오.
그리고 지금 샤넬이 바뀐 게 이제는 이거 뭐라고 하지? 내장된 칩으로 가방 안에 이렇게 칩이 내장돼 있어요.
네.
근데 이제는 그 카드를 안 들고 와도 가방에 이렇게 칩이 내장되어 있으니까 만약에 AS나 이런 것들을 할 때 그냥 가방만 들고 가면 되는 거예요.
호호.
어쨌든 내부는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이걸 체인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So smart.
체인도
영롱합니다. 영롱해요.
엄청 꼼꼼하게 해주셨어요.
마음에 드시나요?
블랙은 처음이라
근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좀 작다. 가방인데.
스몰이라 그래. 그리고 난 미니백을 좋아하잖아.
아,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도 들 수 있고 이렇게 체인으로 해서 크로스백으로 멜 수도 있고
네. 이걸 좀 내려주실래요? 안 보이니까. 네.
이렇게 이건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저는 내가 하나 들 수 있는 방법, 또 하나의 방법은 난 이걸 꽈서 이렇게 어깨에다가도 멜 수 있게.
오, 그렇게 보니까 이쁘다.
예쁘지? 그리고 가방을 3개를 멜 수 있어.
오, 생각보다 너무 이쁜데?
3개의 방법으로. 한번 매는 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기장은 딱 이 정도. 괜찮죠? 이렇게.
근데 길이도 완전 괜찮은데?
길이도 딱 괜찮아. 엉덩이. 딱 허리, 엉덩이 쪽.
나 이거 아까 자기가 사진으로 보내줬을 때 봤던 것보다 실물이 훨씬 이쁜 것 같아.
그래? 그리고 이렇게도 들 수 있고. 끝! 아, 그리고 가방을 사면 가방을 닦을 수 있는 천이랑 뭐 보관 방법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걸 주십니다.
야, 예, 예, 예.
진짜 끝.
예.
바이바이.
네.